역시 빠르군. 그렇지만 거칠어.
2차전은 바로 내일인데 우리가 과연 파이어 이글을 이길 수 있을까요?
물론이지. 모든 것은 번개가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있어.
가만히 있어봐. 아니, 쟤는? 천영비잖아. 어휴, 저 녀석 사라진 줄 알았는데. 아이, 이게 무슨 소리야? 아이, 뭘 빵빵거려? 아이, 이게 뭐야? 설마.
나 참 종지엔 또 늦네. 하여간 어딜 가나 약속 시간 안 지키는 사람들이 있다니까.
어휴,
또 시작이군.
어? 에?
긴급 속보야! 긴급 속보!
에, 도대체 얘는 어디 숨어 있는 거야?
나 여기 있어!
오지마! 냄새 난단 말이야!
아유, 칸, 천영비가 돌아왔어.
천영비가?
어?
그렇다면 혹시 이찬호도?
아이들이 풀이 죽어 있으면 어떻거나 걱정했는데 의외로 활기차군요.
예, 참 다행이네요. 윤 선생님은 어디 계시나? 야, 판도라. 저 사람 누구냐?
글쎄요.
기감이. 그렇다면
어머, 오 선생님!
가, 윤 선생님, 오늘도 여전히 아름다우시고.
누구신지 소개 좀 해주지.
아, 이분은 제 대학 선배 이찬우 씨고, 이분은...
난 얘들의 담임 선생님이자 윤미라 선생님과 같은 학교에 근무하는 오세훈이라고 합니다.
난 이찬우요.
아주 힘줬다 이거지? 와하하하! 난 윤 선생님과 아주 각별한 사이입니다.
아, 난 미라와 아주 절친한 사이요.
뭐? 미라라고? 난 미라와 커피도 마셔봤습니다. 그것도 분위기 끝내주는 카페에서.
아, 부럽군요. 우린 주로 집에서 단둘이 마시죠.
어? 단둘이? 대단하다. 우리 집이 좀 살죠. 동생이 일본에서 야구하거든요. 이름은 들어봤나? 오종범이라고.
제 동생이 LA에서 공 던지고 있어요. 이찬호라고 하죠.
그쳤다. 형씨가 미라와 어떤 사이인지 모르겠지만 난 미라와 장래를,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결혼을.
어?
누구야?
아이고, 저 죄송해요. 그냥 한번 조정해본다는 게. 아이고.
두 분이 왜 저러시지? 글쎄 말이야.
아이고, 배고파라.
하여간 맨날 밥 타령이야.
자, 아 해봐.
왜 이래, 창피하게.
응? 지난번에는 잘도 받아먹더니 왜 그래? 빨랑 아 해봐. 아, 누구야?
이 녀석! 따라와!
내가 말했지! 저 꽁치 녀석은 안 된다고!
아빤 번개한테 너무 편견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알고 보면 번개도 정말 괜찮은 애라고요.
안 돼! 이번 시합 끝나면 스피드팀 때려쳐! 번개하고는 만나지 마! 눈물로 넘어갈 생각하지 마!
번개 때문에 우는 게 아니에요. 아빠가 불쌍해서 그래요.
내가 불쌍하다고?
아빠가 다림질하다가 엄마 치마 태워버린 걸 엄마가 아신다면.
아니, 그걸 어떻게 알았어?
가람이가 말해준 건 절대 아니에요.
치사한 조가람!
지난달 원고료에서 5만 원 빼서 술 드신 걸 엄마가 아시면.
알아야 너 설마 엄마한테?
아니에요. 절대로 엄마한테 말 안 해요. 하지만 제 입을 믿지 마세요. 번개를 못 만난다면 무슨 짓을 못하겠어요.
모든 게 저한테 달렸다고요?
드래곤 스파이어와 드래곤 토네이도는 한 몸이다.
드래곤 스파이어와 드래곤 토네이도가?
두 기술이 하나로 합쳐질 때만이 비로소 진정한 힘을 발휘할 수 있게 된다. 그것이 바로 용오름이다.
용오름?
그것만이 현재로선 파이어 이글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 그러나 용오름은 매우 위험한 기술이라는 걸 명심해. 자신이 없으면 포기해도 말리진 않겠다.
아니요, 하겠어요. 위험하다고 포기할 순 없어요. 그리고 전 엄마하고 약속했어요. 우승하는 모습을 꼭 보여드리겠다고요. 어서 용오름을 가르쳐주세요. 드래곤 토네이도! 이번엔 드래곤 스파이어다! 드래곤 파이어!
네가 하기엔 너무 위험해. 포기해라.
이기는 것보다 더 소중한 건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실패를 하더라도 끝까지 최선을 다할 거예요. 저 때문에 쓰러진 엄마를 위해서라도, 그리고 절 바라보는 친구들을 위해서라도 전 꼭 해내고 말 거예요. 드래곤 토네이도! 드래곤 파이어!
역시 번개는 안 돼. 파이어 이글을 이길 수 있는 건 내 드래곤 토네이도밖에 없어.
천영비가 돌아왔다면 작전을 바꿔야 하지 않을까요, 선생님?
아니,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어. 천영비가 돌아옴으로써 스피드팀은 새로운 약점이 생겼다.
새로운 약점이 생겼다고요?
모든 일은 양면성이 있어. 상대의 강점이라 생각한 것이 약점이 될 수도 있는 거야. 어쩌면 2차전이 1차전보다 더 쉬울지 몰라. 이찬호, 이제 곧 내가 너에게 당했던 수말을 배로 갚아주겠다.
진 게임은 생각할 필요가 없다. 중요한 건 바로 오늘 경기니까. 번개는 파이어 이글과 맞서지 마라.
선생님, 용오름을 쓸 기회를 주세요.
안 돼. 아직은 무리야. 반월형 장애물까지는 일정한 대형으로 파이어 이글을 견제하면서 간 다음에 결정적인 순간이라고 판단되면 번개는 speed up으로 돌파해라.
예, 알겠습니다.
아, 참. 삼촌, 작전이 뭐 필요해요? 제 드래곤 토네이도 한 방이면 경기는 끝나는 건데. 아, 정말 답답하시네.
용비야, 제발 부탁이다. 개인 플레이를 자제하고 다른 사람들과 호흡을 맞춰라.
아니, 개인 플레이라고요? 팀을 위해서 저 혼자서 모든 짐을 지고 희생을 하겠다는데. 참.
스피드팀의 약점은 바로 천영비다.
네? 아, 참, 천영비는 공명이보다 실력이 훨씬 좋고요. 리모컨 조종도 대단해요.
물론 개인 실력도 중요하다. 하지만 단체 경기에서는 무엇보다 단결력이 최우선이야. 그런 면에서 본다면 천영비의 제멋대로인 성격은 스피드팀의 치명적인 약점이 될 수 있어. 자, 출발하자마자 기회를 줘라.
네? 기회를 주라고요?
예, 오늘 지면 끝입니다.
이길 겁니다. 잘생긴 코치가 새로 왔으니까요.
저 오빠, 이번에 스콜피온이 아니라 슈퍼카를 가지고 나왔어. 어? 슈퍼카? 스콜피온이 나올 줄 알았는데 무슨 속셈일까?
오늘 경기엔 슈퍼카를 사용한다.
왜요? 드래곤 토네이도와 싸우려면 스콜피온이 유리하잖아요.
1차전은 그들의 허점을 찌른 것뿐이야. 어차피 번개와의 싸움은 드래곤 스파이어와 파이어 이글의 대결이다.
천영비의 드래곤 토네이도는요?
천영비는 절대 그 기술을 쓰지 못할 것이다. 나만 믿어라.
번개야, 한 번 졌다고 실망하지 마. 오늘 잘하면 되잖아. 강번개만 화이팅!
무말랭이, 어디다 꼬리를 쳐!
먹다 버린 옥수수, 제발 끼어들지 마!
경고하는데 다시 번개한테 아는 체도 하지 마!
아야, 알아요.
아, 참 한심하군. 이런 애들과 같이 뛰어야 한다니 참.
천영비, 네 얘긴 들었다. 리모컨카 조종을 잘한다면서?
당연하지. 내 사인 해줄까?
<laughs> 역시 스피드팀은 재미있어. <laughs> 지난번엔 부상당한 공명이 이번엔 코미디언이 나왔군. <laughs>
네가 아무리 그래도 결국 넌 우리한테 지게 돼 있어.
강번개, 미안하지만 오늘은 우리가 우승하는 날이야. 초반부터 대형을 만든다? 역시 1대1 대결을 두려워하는군.
상당히 견고해 보이는데?
그렇다면 굳이 밖에서 공격할 필요 없어. 스스로 무너지게 만들면 돼. 시작해볼까? 자, 작전 개시!
야, 천영비, 지금 그것도 조종이라고 하고 있냐? 에?
이 밤새같이 생긴 녀석이 너 말 다 했어?
해, 우리 집 개가 발가락으로 조종을 해도 너보다 낫겠다.
<laughs> 날 약 올려서 어떻게 해보겠다 이거지? 에? 내가 그런 바보 같은 수법에 넘어갈 줄 아냐? 번개카 고! 내 실력을 보여주지!
안 돼! 가지마! 함정이야!
걱정 마! 너희들은 계속 달리기나 해! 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천영비! 선생님이 그렇게 당부했는데 벌써 까먹었어?
하! 다들 진짜 내 실력을 몰라서 그러는데! 번개카 코브라!
드디어 걸렸군.
나한테 까본 죄다 받아라!
슈퍼카 파워힐!
아, 저건 또 뭐야, 이 미꾸라지 같은 녀석! 번개카 까보!
혼자 조종하면 체력만 떨어져. 돌아가면서 조종하란 말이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다른 애들한테는 조종을 맡길 수가 없다고!
천영비, 너만 조종할 줄 아는 게 아니야! 리모컨카에 넘겨!
시끄러워! 조종은 내가 할 테니까 너희들은 파이어 이글이나 신경 써!
예상대로군 단순한 녀석.
말려들고 말았어.
안 되겠어. 작전을 바꾼다. 모두 용비를 보호해!
그건 말도 안 돼. 지 맘대로 날뛰는 녀석을 무슨 수로 보호하란 말이야.
먹다 버린 옥수수, 수다 좀 그만 떨어라.
뭐라고, 무말랭이?
내가 뭐 틀린 말했어?
너 거기 안 서! 알아야, 붙으시면 안 돼. 너도 함정에 걸려드는 거야.
파워오펜!
우리 대형이 완전히 무너지고 말았어. 칸은 나하고 1대1 대결을 노리고 있는 거야. 그럼 이제 남은 방법은 하나!
어서 오너라 강번개. 기다리고 있겠다.
번개카 나선 회전! 좋아, 길게 갈 거 없어. 여기서 결판을 내주겠다. 드래곤 토네이도!
잠깐만! 허리케인 오픈!
이 뒤에서 공격을 해? 드래곤 토네이도! 아이고!
결승전 치곤 너무 시시하잖아.
용비야! 괜찮아?
꼴 좋다. 혼자서 설치더니 나 때문에 경기 다 망쳤잖아.
내가 해결하면 되잖아. 리모컨 이리 줘봐.
용비야, 날 믿어줘.
좋아.
하지만 너무 늦은 것 같아. 우린 졌어.
아이고, 약 올라 억울해라. 오말랭이가 얼마나 좋아할까.
아니야, 마지막 기회가 있어.
스피드! 번개가 쫓아오고 있다!
알고 있어. 잘 봐도 드래곤 스파이어의 마지막 순간을. 날아라!
저건! 번개의 용오름은 아직 미완성이야. 그러나 만약 스피드업으로 모자라는 속도를 보충한다면 파이어 이글을 깰 가능성도 있어.
드래곤 스파이어가 아니잖아. 칸, 이것이 용오름이다! 우와!
용미야, 부탁해!
번개카 터보! 이겼다!
내가 졌어. 멋있는 역전승이었어.
그것 봐, 기회가 있다고 했잖아.
많이 다친 거 아니야?
괜찮아, 걱정하지 마.
아이고, 저 때문에 질 뻔했는데 혼자 기분 내고 있어요.
기분 낼 만도 하지. 이겼는데. 자, 우리도 가자.
그래. 강번개 너란 녀석은 보면 볼수록 알 수 없는 수수께끼 같아. 이젠 미워하고 싶어도 미워할 수가 없어.